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티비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있는 에이제이 셀카옥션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EQ 구백 차량 실차 점검 요청을 하셔가지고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다른 고객님께서 저한테 차량을 판매하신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경매장에다가 대리 출품을 해드린 차량이고요. 또 다른 고객님께서는 그 차량이 또 마음에 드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 저 혼자서 출품하고 차량 이제 뭐 실차 점검하고 입찰까지 보고 이렇게 상황이 놓여진 것 같은데요. 현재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저랑 같이 가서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에이제이 셀카옥션 성능점검장이고요. 이 경매장의 차량이 일단 출품이 되게 되면 성능점검장에서 사고 유무, 침수 유무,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한 후에 이제 출품이 되게 돼 있고요. 저는 그거를 토대로 해서 고객님께 이제 설명을 다 드리고 실차 점검을 하면서 다시 한번 사고 유무가 맞는지, 침수가 없는지, 뭐 현재 상태는 좋은지 안 좋은지 이런 부분을 제가 직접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고객님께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입찰을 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뭐 아주 투명하고 뭐 정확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동해서 현재 차량 상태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Q 구백 앞에 도착을 했고요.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저랑 같이 실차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볼트 풀리는 적 없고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 어디 오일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지금 요 밑에 쪽에 좀 긁히는 적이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 하단 쪽으로 보면 살짝 슬림이 있는데 요거는 광택 내고 그냥 붓터치만 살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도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이쪽 보시면 살짝 긁히는 적 있고요. 이쪽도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쪽도 하단에 보면 뭐 좀 긁힘이 심해가지고 이쪽은 도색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쪽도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전동 시트, 현재 키로수는 육만 칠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에이치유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입니다. 전방 카메라, 무선 충전기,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에스씨씨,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고요. 뒷좌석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깨끗하고요. 파워 트렁크입니다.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예, 고스트 도어도 내장 모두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예, EQ 구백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일단 차량 체크를 했을 때 앞뒤 범퍼, 양쪽 스테프 이렇게 네 판 정도는 깔끔하게 도색을 하고 광택을 내면 차량은 아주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차량 스펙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이천십칠 년식에 키로수는 육만 칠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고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직 뭐 신차 에이에스도 충분히 살아있고요. 키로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뭐 차량은 어디 뭐 흠잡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경매 시작가는 삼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사천오십까지 한번 입찰을 봐보기로 했었는데요. 이 차량 얼마 정도에 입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EQ 구백 차량 지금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경매 시작가는 삼천칠백오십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사천오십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었는데요. 조금 아쉽게 사천육십오만 원에 다른 분께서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하지만 이 출품을 했던 이 고객님께서는 뭐 예상했던 금액보다 훨씬 많이 받으시고 제가 전화를 드려서 사천육십오만 원에 낙찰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나 좋아하셨고요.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한테 차량을 구입하신 고객님은 아니셨지만 이제 차량을 판매하시려고 본인이 일로절로 알아보고 했는데 금액이 안 나와서 저한테 조금이라도 더 받고 싶으셔서 이제 출품을 의뢰를 하셨던 고객님이신데요. 이렇게 대기업 경매는 차량 상태가 좋고 뭐 사고가 없고 뭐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다면은 그만큼 가격은 많이 올라가고 그만큼 투명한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 제가 뭐 고객님들이 차량을 구입을 희망을 하신다 그러시면 뭐 출품 리스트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보면서 좋은 차 찾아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